반갑습니다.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사건은 서울로 가보겠습니다. 서울 남부지방법원 보는 사건입니다. 2018타경 10만 7166호, 서울에 있는 강서구 화곡동 그리고 유림노르웨이숲아파트 7층 701호. 물건의 종류는 아파트고, 자, 전용면적 23.1평입니다. 23.1평. 대지권이 5.6평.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 자, 서울 아파트에서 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라는 것은 이 건물이 있죠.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파트가 깔고 앉아 있는 땅이 있을 겁니다. 자, 이 땅, 우리가 낙찰받는 것은 이 집합 건물의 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요것만 낙찰받는 거죠. 이렇게 있으면 요 한 부분만 사는 겁니다. 그럼 이 건물 한 부분을 삼으로 인해서 이 건물 전체가 깔고 앉아 있는 땅, 이 땅에 이 건물 부분에 해당하는 만큼의 지분, 토지의 지분도 일괄해서 매각한다. 이 아파트를 사게 되면 이 토지의 일부 지분과 그리고 건물 모두 소유권을 갖게 된다 라는 그것을 표시한 내용입니다. 네, 간혹 토지 없이 건물만 매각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과 구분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사건 접수는 2018년 11월 22일, 작년 연말쯤에 접수가 됐고 5월 8일 날 1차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6개월 만에 빨리 진행을 했죠. 3억 9,900 감정에 진행을 했으나 한번 유찰되었다. 3억 1,920만원. 이 가격이 경매로서는 입찰 시장에서 우리 입찰하는 데서 매입해야 될 이유가 없는 가격이다. 매력이 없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입찰하지 않는, 그러면 유찰이 되는 거니까요. 보시면 네, 이렇게 건축된 지 한 20년 정도 다 돼가는 어떤 모양이고, 예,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아파트 출입 공용 현관문, 그리고 이 세대의 현관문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710호. 위치에 대한 내용이고, 방향은 남향, 동향이네요. 동향.
그러면 경매가 진행되는 과정에 있어서 법원에 이 사건과 관련된 접수된 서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서류를 보면 채권자들이 무엇을 요구하고 있고, 채무자와 채권자의 어떤 관계, 그리고 낙찰받은 이후에 제일 중요한 거죠. 낙찰받은 이후에 나한테 영향을 미칠 법한 일, 미칠 법한 채권자, 어떤 권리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이 정보 안에서 판단하고 그것을 가지고 예측해 보는 거죠. 여기서 확인해 보는 건 중요한 일입니다. 경매 접수되고 감정평가서 제출됩니다. 그리고 교부청구서, 현황보고서 제출. 와야 될 것들이 오고 있는 겁니다. 교부청구, 교부청구, 교부청구. 자, 채무자 겸 소유자. 뭐 할 말이 있는지 일단 열람 복사 신청을 했습니다. 뭐 자기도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그리고 교부권자 교부청구, 가압류권자 권리신고 및 배당요구 신청서 제출. 특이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럼 물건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물건인지 좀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13층 중에 13층 중에 7층, 중간층이고 2004년에 사용 승인을 받았으니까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네요. 15년 정도, 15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느낌은 조금 한 20년 넘은 아파트 같이 보이던데, 방 3칸, 욕실 2개, 뭐 23평, 전용 면적 23평에 방 3칸과 욕실 2개라면 나름대로는 알차게 구조를 만든 아파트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건물 감정이 1억 5,900인데 토지 감정이 무려 2억 3,940만 원. 그러니까 이 지역은 굉장히 지가가 높다라는 걸 이제 이렇게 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주변에 화곡동 주민센터 있고, 그리고 숙박시설, 뭐 근린생활시설, 아파트 단지, 상업지대가 있다. 그리고 차량 진출이 가능하고, 북측, 서측, 남측에 뭐 이런저런 길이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 중요한 건 아니니까 한번 보시면 됩니다. 물건 자체에는 뭐 문제가 없고, 지가가 높은 지역에, 서울 안에서는 낮은 지역이겠지만 우리 대한민국을 통틀어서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지가가 높은 지역이다. 이제 다음 시간에 누가 점유하고 있는지, 그리고 등기 현황은 어떤지 그것을 살펴보고 권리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 자, 누가 점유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집행관이 현장조사사, 현장을 방문했다. 현장조사사, 현장 가니까 채무자 겸 소유자, 채무자, 소유자 이종원을 만나 부동산 임의경매 개시결정 취지를 고지하고 경매 현황조사서를 안내서를 교부하고 왔다. 직접 만났습니다. 만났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고 정확하게 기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인이 살고 있다.
현재 소유자 이종훈 씨가 2005년에 이 집을 매매로 샀습니다. 그리고 OK저축은행에 대출을 했고 또 추가 대출하고 현대캐피탈 가압류, 캐피탈 쓰고 농협 쓰고 KB국민카드, 신용보증기금, 그리고 OK저축은행에서 결국 경매를 넣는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중간에 있는 어떤 이런 채무 상태를 봤을 때 이 사람의 경제적 상황은 매우 좋지 않고 낙찰받으면 옮겨가야 될 집을 찾아야 될 이 세대에게서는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울 것이다. 즉 명도하는 과정에 있어서 경제적 상황이 좋지 않은 전 소유자를 명도해야 되는 그런 집이다. 그래서 강제집행 비용에 준하는 이사 비용은 생각하고 진행해야 된다. 자, 그것이 핵심입니다. 매수인에게 인수하게 될 부담. 매수인은 무엇을 인수하게 되느냐? 등기에는 뭐 인수할 거 없습니다. 말소 기준 등기 이후에 모두 소멸되니까 괜찮고요. 관리비는 연체됐을 가능성이 있죠. 지금 현재 경제적으로 어려운 소유자가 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명도해야 됩니다. 명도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관리비와 얽혀있는 부가적인 이런 어떤 채권관계들을 정리해야만 원활하게 명도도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일부 관리실에서는 관리비 정산과 엘리베이터 사용료를 사전 납부하지 않으면 이사를 가지 못하도록 막는 것도 여러 곳을 봤습니다. 갈수록 그런 어떤 거래관계나 채권 관리에 있어서 관리실의 관리소장은 더욱더 철저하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더 많은 돈이 들 수도 있으니까 사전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임차인 관련해서 확인해 보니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다. 채무자 가족을 직접 만났고 직접 얘기도 듣고 안내서도 교부하고 왔다. 명도 계획은 누구냐? 소유권자죠. 이종원 세대. 잔금 납부 1에서 3개월 정도 걸리고 강제집행을 한다면 300에서 400 정도. 그리고 300만 원 이하에서 협의할 것을 권장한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자, 이사 비용을 감안해서 예상낙찰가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매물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물건이 시장에서 얼마에 호가되고 있고 어느 정도의 거래 가능할 것인가 예측을 해야 예상낙찰가 분석이 됩니다. 자, 한번 보세요. 동평행대 물건입니다. 동평행대 물건이 3억 6천, 3억 8천. 자, 이것이 광고에 나와 있고, 그리고 공인중개사 협회, 자, 9천, 8천, 7천, 6천. 6천이 가장 경쟁력 있는, 매력 있는 물건이고 8층입니다. 우리 물건은 7층. 비슷하다고 보이죠? 3억 6천.
실거래가 신고 보면, 실거래가 신고 작년에 2007 3억 7,500, 3억 5천까지 했었습니다. 더 저층을. 그리고 거래가 없다가 12층 3억 7,800, 3억 8천. 자, 3억 7천, 뭐 8천. 자, 이 사이에 가장 확률이 높죠. 그리고 올해 와서 올해 지금까지 보면 3억 2천 저층이라서 아주 낮게도 됐네요. 그리고 13층 3억 6천, 7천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4층임에도 3억 8,700. 자, 이것은 단순 무엇으로 볼 수 있습니까? 내부 인테리어, 집 상황에 따라, 집 상태에 따라서 자, 이렇게 2, 3천은 오갈 수 있다. 그럼 경매 나온 집은 어떻습니까? 상황 상태가 인테리어 상태가 좋지 않은 집에 준해서 가치를 판단하면 됩니다. 지금 나와 있는 가장 저렴한 돈 주고 바로 살 수 있는 매물 3억 6천. 네, 3억 6천. 이거 지금 매매 시장에 바로 살 수 있습니다. 8층. 그래서 정말 잘 쳐주면 이거고요. 좀 더 보수적으로 본다면 3억 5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근 낙찰 사례는 뭐 우장산 롯데캐슬, 뭐 우성아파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많은 데이터로 분석을 하시고, 더 많은 데이터로 분석을 하고, 그리고 이것들을 내용을 좀 더 정교하게 해서 계산을 하셔야만 정확한 낙찰가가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 수업은 지금 제가 낙찰가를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맞춰드리고 분석해드리는 컨설팅이 아니라 이렇게 분석을 하고 일을 하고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노하우와 지식과 그리고 여러 가지 정보를 전달해주는 무료 강의, 유튜브 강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제가 두 개만 가지고 일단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너무 많은 시간을 잡을 수는 없으니까. 우장산 롯데 우성, 자, 이것을 분석했습니다. 9대1과 2대1이었습니다. 아파트의 상태와 그리고 선호도에 따라서는 9명 입찰 들어올 수도 있고 2명이 들어올 수도 있는. 자, 그래서 아파트가 좋다면, 시장에서 좋게 판단된다면 이렇게 거의 10여 명에 가까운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다. 경쟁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감정가 7억 2,800. 가격을 봤을 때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2억 4천. 가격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2명입니다. 즉 지금 가격에 의해서 민감하게 반응했다기보다는 집 상태가 정말 살만한 집인가 아닌가를 더 봤던 것 같습니다. 거래 가능 금액 그리고 낙찰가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97%와 87% 차이가 많이 나네요. 자, 이것은 가중평균 구하기 굉장히 어려운 물건입니다. 이 두 데이터는 굉장히 다른 데이터입니다. 서로 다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다뤄야 되고 가중평균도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을 잘 알아야만 분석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 감안해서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정보로만 했을 때 95% 정도 됐고요.
3억 5천 적용하니까 3억 4천, 3억 4천 469만원 예상됩니다. 그리고 상한가 적용하면 4억 4천 400, 그리고 3억 3천 200에서 3억 4천, 400이죠. 3억 3천 400, 3억 4천 400. 자, 요 범위 안에서 낙찰가가 나올 것이다. 예상 비용표, 중간 가격인 3억 4천 적용을 해보니까 취득세 374만원, 국민주택 채권 등기 비용, 그리고 이사 비용 있죠. 자, 요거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시간에 그렇게 목이 아프도록 얘기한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이것이 반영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낙찰가는 또 달라지고, 그리고 낙찰자 입장에서 낙찰받은 이후에 불측에 추가적인 어떤 손실로 느껴지는 어떤 저런 지출은 막을 수 있다. 사전에 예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